네, 여보세요?
예, 예.
네, 무료검사 신청하셨죠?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예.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지금, 네, 지금 괜찮으세요?
<laughs> 예. 예, 예, 예.
네, 지금 선생님 신점이라 해가지고 처음에 예, 정보 없이 먼저 그냥 나오는 말 해드리고요.
통화 가능합니다. 예.
그 다음에 궁금한 거 물어보시면 돼요.
예, 예, 예.
네.
금전 손해가 많겠다. 여보세요?
예, 예.
금전 손해가 많다고.
예, 예. 맞아요.
금전이 폭삭 망하지는 않았지만은 금전이 줄줄줄 다 된다.
예, 예. 맞아요.
골치가 아프다. 골치가 아파.
예, 예.
쓸데없는 것도 많이 했다, 니는.
예, 예.
그게 정답이야. <laughs> 그게 아니고 큰 공부했다 생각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정리할 부분 정리하고 오다 짤 거는 오다 따라는 얘기는 나오거든.
아, 그래요? 내년, 예. 예, 예. 예, 예.
근데 내년에 되면 조금 바람이 잠재워지겠다.
아, 내년이요?
내년 봄 여름이 지나야 돼.
아, 봄, 여름까지 지나야 되나요?
네가 가을 내년 요맘때쯤 요맘때보다 앞이거든. 앞이긴 앞인데 여름이 조금 지나야지.
예.
이게 네가 이렇게 쓰레기를 버렸던 게 이게 좀 정리정돈이 돼.
아, 그래요?
응,
지금 은행 대출 받고 산 게 이자만 너무 많이 나가고 임대도 안 나가고 그래가지고 골치 엄청 아프거든요, 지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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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니는 일단은 뭐냐 하면 허우대도 멀쩡하고 니 딴에는 머리를 굴린다고 굴렸거든.
예, 예.
근데 뭐지 그렇네. <laughs>
아, 좀 쪼들리고 안 살려면 내년 하반기 정도 가야 된다는 말씀이시네요.
그치? 상반기 조금 지나면 바로 괜찮겠다.
아, 그래요?
지금은 시기적으로 뭐가 안 좋은 거고 네가 금전이 뭐가 없다 이런 얘기는 아니야.
예, 예.
그러니까 굶어 죽지는 않아.
예, 예.
근데 니는 더 큰 부를 가질라다가 쪽박까지는 아닌데 자꾸 이렇게 뭐래 되는 이렇게 쪼달려.
아, 그래요? 예.
쉽게 얘기를 하면 큰 부를 가질라다가 쪼달리거든.
음, 예, 예.
그 감당되는 만큼만 먹어야 되는 기질이 좀 있어. 몇 달이야?
저,
음. 그 다음에 이 혈관 쪽에 많이 막혀 있으니까 이렇게 혈관이 조금 좁아지는 수가 많이 보이거든.
네.
아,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건강관리 좀 잘 챙겨야 될 것 같고, 너무 지방 음식 많이 먹지 마라.
예, 예. 예, 예, 예.
지방이 많이 있는 거 있잖아.
예.
그런 거 많이 먹지 말고 좀 운동을 좀 했으면 좋겠네.
아, 운동이요? 예, 예, 예.
응, 응, 응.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내년 한 여름 지나면 괜찮아질 거야. 너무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고.
제가 지금 직장을 다니다가 8월 달에 갑자기 그만두라 그래가지고 그만뒀거든요.
응, 응, 응.
그래가지고 직장이 없는 상태인데 어떻게 좀 구해질까요?
잠깐만. 개코나 네 마음에 드는 데가 없네.
아, 그래요?
둘러봐도 별 마땅한 게 없고.
예, 예.
이것도 동지가 지나야 될 것 같네.
아, 동지 지나면 좀 괜찮아질까요?
어. 일단은 올해까지는, 올해 어쨌든 간 네가 약간 파산, 어떤 손대, 파산, 그러니까 내 인생이 쪼가리가 나라 했거든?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좀 최악이지.
예.
응, 그렇기 때문에 내년 동지가 조금 지나면 괜찮아질 것 같네.
아, 동지가 지나면요?
왜냐면, 올해 동지. 그러니까, 동지가 지나면 내년 기운이 오는데, 그때는 이제 직장이든 어떤 문서적인 게 몇 개 보이기는 해.
네, 예, 예. 아, 그래요?
직장을 구하는 것도 문서라 할 수 있거든. 그러니까 동지가 조금 지나야 될 것 같아.
예, 예, 맞습니다. 아, 동지가 지나서요?
지금 어쨌든 네가 액맞이라든지, 액맞이라고 있거든.
예, 예, 예.
삼재를 풀든지 뭐 이렇게 액맞이를 참여를 하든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좀 삼재는 풀어가는 게 맞아, 니는.
예. 아, 삼재는 풀었거든요, 제가.
그래.
예, 예.
그럼 푼대에 가서 기도를 많이 해도 돼요, 하대요.
아, 그래요? 예, 예.
그 다음에 뭐냐면 저기 뭐지, 이거 관장, 이거 장 쪽으로 조금 취약하거든.
네. 아, 그래요? 예.
그 장하고 여기 뭐지, 이거 밑에 그 왜 치질이나 똥구녕 쪽이 있잖아. 그쪽 좀 조심해야 되겠네.
아, 예, 예, 예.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좀 매매를 하려고 좀 내놨는데 지금 안 나가거든요. 상가 조그만 거 하나 샀는데, 아, 대출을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그냥 팔려고 그랬는데,
그러니까 아까도 그랬잖아. 직장이든 문서든 몇 개 두 개인가 보인다고 그랬잖아. 일단 다 내년이 되어야 돼.
아,
올해는 뭐 아무리 해도 안 돼.
그럼 내년이라는 건 내년 정월 지나서 말씀이시죠? 올해 12월 달이 아니고요?
아니지, 11월, 올해 11월 달은 동지고 내년은 정월이잖아.
예, 예, 예. 예, 예.
그 건물 부분은 내년이 되어야 되는 거고 이렇게 왜 일하는 부분은 그 동지가 지나면 그나마 기운적으로 들어오고 있다 이 말이지.
예.
일단은 무조건 하여튼 간에 니는 내년이 되어야 돼.
네, 네, 네. 저는 장사하는 게 나을까요? 사업도 잘 안 되겠죠.
니는 지금 사업할 머리가 없어. 안 돼. 니는 마음만 앞장서기 때문에 지금은 사업은 아닌 것 같아.
아, 그래요? 예, 예, 예.
사업은 어떤 사업 하려고?
저는 뭐 볶음밥 장사나 무슨 카페 같은 거, 이런 거, 한번, 예.
볶음밥 장사 그건 안 되고.
카페는 어떨까요?
카페는 볶음밥보다는 카페 나는데 아직까지는 사업은 아니에요.
예, 예.
일단 남 밑에 조금 2, 3년만 좀 더 있었으면 좋겠어.
아,
지금은 아니야. 때가 안 맞아졌고. 그 옛날에 이 볶음밥이 이거 말고 있잖아요. 옛날 직업은 뭐예요?
네. 예?
직업.
아, 건설회사 다녔거든요.
회사 어떤 회사 다니셨냐고.
건설회사 이런 재건축 재개발 이런 수주 물건 따오는 거, 영업, 아, 했거든요, 영업.
아, 무슨 말인지 알아들었어요.
예.
그 자격증 같은 거 따볼 마음은 없어?
아, 혹시 저는 교수를 좀 갈 수 있나요? 제가 박사학위는 있거든요.
뭐가 들어오냐면 본인은 사업하고는 별로 안 맞아요.
예. 아, 그래요?
네. 근데 지금 공부라든지 지금 학문이 들어오는 건 맞거든.
예. 아, 그럼 교수도 할 수 있나요?
지금 당장의 교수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어쨌든 남 밑에 들어가서 뭔가 이렇게 하셔야지.
네, 예.
지금 사업하시고 뭔가 하면 더 금전이 더 셉니다.
아, 그래요?
아직까지 운이요 확 들어온다는 얘기도 안 나오고.
예, 예.
근데 이래 뭘 해야 되지? 너무 있잖아. 내가 힘들지 않게 가려고 하면 안 돼. 지금은.
아, 아,
내가 쉬운 걸 자꾸 쫓아가려다가 금전이 새버려.
음,
어떤 말인지 알겠죠?
예, 예, 예.
그렇게도 그렇게 하면 안 돼. 2, 3년만 조용히 있어.
아, 그래요? 2, 3년 동안은요? 어,
그러니까 내 사업을 진행을 하지 말라는 거야.
예, 예, 예.
이 조용히 있어라는 부분은.
아, 그래요?
아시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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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오늘 반가웠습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예.